네, 대북전단과 관련된 남남 갈등 심상치 않습니다. 오늘 뉴스정석에서는 이 문제 집중 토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홍현익 세종연구소 수석연구위원, 그리고 이번 전단 날리기 행사를 직접 주도한 단체죠. 대북전단 날리기 국민연합의 최우원 대표 자리에 함께했습니다. 두 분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예, 일단 어제 상황을 좀 얘기를 좀 해주시죠. 어제 그 행사가 계획대로 진행된 건 아니죠? 예, 그저께, 예.
그저께죠, 벌써. 예. 그저께 상황은 다 정상적으로 이제 진행이 돼야 되는데, 난데없이 그 강도떼가 나타나 가지고,
강도 때, 예.
한 20명의 복면을 쓴 강도떼가 나타나서 칼을 가지고 협박을 하면서, 우리의 대북전단 트럭을 습격을 해서 대북전단과 그 풍선을 가지고 달아나서 찢어버리고 내다버리고 그런 만행을 저질렀는데, 이게 정말 중대한 범죄가 된 것은 그 현장에 수백 명의 우리 경찰들이 있었고, 바로 그 현장에, 그리고 내외신 기자들이 또 모두 와가지고, 특히 외신 기자들도 모두 와서 그 현장을 다 사진 찍고 취재를 했습니다. 도대체 경찰이 있는 자리에서 이런 강도짓을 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고, 네,
예, 알겠습니다. 제가 시간 관계상 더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은 없는 것 같고요.
네, 네, 네.
팩트만 두 가지 체크하겠습니다. 강도 때라는 표현 계속 쓰실 겁니까?
그거는 강도도 보통 강도하고 또 다른, 아주 이건 가중처벌되는 강도지요.
알겠습니다. 두 번째. 알겠습니다. 두 번째요. 칼을 휘둘렀다고 했는데 칼을 휘둘른
그 사진에 그 칼 들고 전단, 그 풍선하고 뛰는 장면이 사진에 다 잡혔는데, 그 날렵한 거로 봐서 특수훈련 받은,
고발하실 겁니까? 아니, 그러니까 주장만 하시지 말고 고발할 겁니까?
그거는 이미 내외신 기자들이 사진을 다 찍어서 벌써 방송으로도 다 나갔기 때문에, 그건 이미 당연히 그건 고발을 해야죠.
예.
그거는, 그리고 또 저는 이러한 파주 시민들 중에 저런 강도떼가 있으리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, 파주 시민 여러분들도 저 강도떼는 절대 파주 시민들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제 현장에서도 말씀하셨고, 우리가 그래서 그걸 다 철저히 조사해야 됩니다.
알겠습니다. 예. 지금 제가 시간 관계상 말씀을요. 예, 좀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네.
그리고 한 가지 더, 이 언론에서 이제 저 강도떼들 이런 무리들을 이제 진보 진영이라고 이렇게 표현해 줬는데, 내가 참 이 언론에 나와서 좀 뜨거운 한마디 하겠습니다.
예. 예. 잠시만요. 저기, 아니, 잠시만요.
이게 종북하고 진보하고는 분명히 구분을 해서 왜 언론이 종북자에게 왜 진보라고 부르는가, 이것은 북괴의 그 사기, 적화 사기 전술에 우리가 농락당하는 결과이기 때문에 우리의 언론인들이 저능아가 아닌 이상 오늘 이 기점으로부터 절대 저 종북 진영을 진보라고 해서 국민을 결국 속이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.
대표님. 예. 예. 네, 알겠습니다. 그런데 그렇다고 언론이 강도떼라고 할 수 없으니까요. 거기까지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말씀.